안녕하세요, Yongyi IT입니다. 오늘은 가정용 CCTV인 리오링크 E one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샤오미 미지아 삼백육십 카메라와 비슷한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리오링크 회사는 중국 회사이고 CCTV 등 카메라 제품을 많이 출시한 회사입니다. 샤오미 제품과 동일하게 실내에 카메라를 설치해서 반려동물이나 아이방에 놓고 사용하거나 보안 용도로 현관문 등에 설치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내용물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서가 들어있고 벽이나 천정에 고정할 수 있는 브라켓과 나사가 있습니다. 전원 어댑터가 있고 본체가 들어있습니다. 에스디카드는 별도로 구매해야 합니다. 카메라 외형을 보면 아주 작고 귀엽게 생겼습니다. 뒤쪽에는 스피커가 있고 전원을 연결할 수 있는 포트가 있습니다. 에스디카드는 이렇게 위로 올려서 이 구멍에 에스디카드를 삽입하면 됩니다. 스펙을 살펴보면 해상도는 이삼공사 곱하기 천이백구십육이고 삼백만 화소를 지원합니다. 야간 모드를 지원하고 모션 감지 알림 기능을 지원합니다. 양방향 대화가 가능하고 좌우 삼백오십오 도 회전, 상하 오십 도 회전이 가능하고 화각은 팔십이 도를 지원합니다. 프레임 레이트는 십오 에프피에스이고 언제 어디서나 live view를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세팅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에스디카드를 넣어야 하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위로 올려서 이렇게 삽입해 줍니다. 그리고 전원 케이블을 연결하겠습니다. 전원 케이블 연결했습니다. 전원을 연결하면 이렇게 파란색 엘이디가 표시됩니다. 스마트폰에서 리오링크를 검색해서 어플을 설치합니다. 저는 이미 리오링크의 다른 카메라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어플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Please run Reolink app, add the camera and set it up.
스마트폰의 와이파이가 이 점 사 기가헤르츠로 연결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어플을 실행하고 왼쪽 상단에 플러스를 클릭합니다. 카메라 밑쪽에 있는 큐알코드를 스캔해줍니다. 위쪽 메뉴를 선택해주고요. 카메라로부터 음성을 들었다 그러면 체크를 해주고 다음을 눌러줍니다. 와이파이 암호를 입력해줍니다.
Please run Reolink app, add the camera and set it up.
Scan Now를 클릭해주고 큐알코드를 카메라에 보여줍니다.
자, 성공했다는 메시지가 나오면 체크를 하고 다음을 클릭해 줍니다. 자, 마찬가지로 라우터에 연결을 성공했다는 메시지가 나오면 체크해주고 다음을 클릭해 줍니다. 자, 디바이스 연결할 때 암호를 입력해 줍니다. 다음을 눌러주고요. 카메라 이름을 지정해 줍니다. 저는 E one이라고 하겠습니다. 다음을 마찬가지로 이 화면에서 다음을 눌러줍니다. 에스디 카드를 포맷한다는 메시지가 나오죠. 확인을 클릭해 줍니다. 끝내기 버튼을 눌러주고요. 자, 그럼 이렇게 카메라가 추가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카메라를 선택을 하면 지금 요거는 실시간 보기 화면이죠. 이렇게 실시간으로 볼 수가 있고요. 요 재생 메뉴를 선택을 하면 어, 플레이백이죠. 그동안 저장되어 있는 영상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 선택을 하고, 예, 이렇게 이건 야간 모드에 대한 촬영입니다. 밤에 촬영된 모습이고요. 이렇게 선택을 해서 날짜를 어, 선택을 해서 영상을 볼 수도 있습니다. 어, 요 메뉴를 누르면 카메라를 조정을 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이렇게 누르면 밑에를 바라보죠. 다시 누르면 위에를 바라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누르면 왼쪽, 이렇게 하면은 오른쪽, 예, 이렇게 카메라를 선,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메뉴를 한번 볼까요? 예, 메뉴를 누르면 어, 디스플레이 설정이나 아니면 요 엠디 설정 같은 경우에는 모션 감지에 대한 감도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 밖에 다양한 어, 메뉴들이 있으니까 요거는 한 번씩 확인해 보시면 다 알 수 있는 내용들입니다. 그리고 요 대화하기를 누르면 어, 대화를 하고 싶으면 요 탭을 눌러서 대화를 할 수가 있죠. 아, 아, 아. 아, 요렇게 대화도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모션 감지 기능도 있습니다. 그래서 모션이 감지가 되면 알림으로 알려주는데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요렇게 모션이 감지가 됐다고 알림이 오죠. 그러면 요 재생으로 들어가서 자, 요거를 누르면 요렇게 모션이 감지된 영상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까 야간 촬영 모드도 한번 봤는데요. 자세히 좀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요거를 눌러서, 예, 요게 야간 촬영 모드인데요. 야간에도 충분히 확인할 수 있을 정도의 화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는 사용하면서 아쉬운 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화각이 샤오미 미지아 삼백육십보다 좁다는 점입니다. 샤오미 같은 경우에는 화각이 백 도 정도 나오는데요. 리오링크 E1 같은 경우에는 약 팔십이 도로 좀 좁은 편입니다. 그 두 번째는 좌우 회전각은 괜찮은데 상하 회전각이 오십 도 정도로 샤오미보다 좁다는 점도 아쉽습니다. 세 번째는 에스디 카드에 저장된 영상 중에서 특정 영상만 삭제하는 기능이 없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저장된 영상들이 있죠. 이 영상 중에 예를 들어서 이 영상을 제가 삭제하고 싶은데 삭제하는 방법이 없어요. 각각의 영상을 따로따로 삭제할 수 있는 방법은 없고, 어, 정삭제를 하고 싶다 그러면 에스디 카드를 포맷해야 되는데, 그러면, 어, 전체 영상이 포맷된다는 그런 단점들이 있습니다. 네 번째는, 어, 플레이백 영상들의 썸네일이 표시가 되지 않는 점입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각각, 어, 날짜별로 시간별로 영상들이 저장되어 있는데 이 썸네일이 없다 보니까 각각의 영상들을 유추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일일이 이렇게 눌러봐야 된다는 그런 단점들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카메라 조정이 좀 쉽지가 않습니다. 여기 보시면 카메라를 이렇게 요걸 눌러서 카메라를 조정할 수가 있는데요. 조정은 가능한데 디테일하게 세밀한 조정이 어려워요. 제가 이 상태에서 약간만 밑으로 내고 싶으면 이렇게 살짝만 눌러서는 조정이 안 돼요. 길게 눌러서 이렇게 화살표가 보여야지만 조정이 가능한데, 이렇게 조정했을 때는 약간 디테일이 좀 떨어져요. 샤오미 같은 경우에는 한 번씩만 탁탁탁 눌러도 카메라가 움직이기 때문에 조정이 가능한데 그런 부분에서 조금 아쉬움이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모션 트래킹 기능은 없습니다. 아, 샤오미 같은 경우에는 어, 모션이 감지가 되면 어, 움직이는 쪽으로 카메라 렌즈가 자동으로 움직이면서 계속 저장이 되는데, 어, 요 E 원 제품은 모션 트래킹 기능은 없습니다. 가정용 그 CCTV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샤오미 제품을 많이 쓰기 때문에 저도 샤오미 제품과 좀 비교를 좀 많이 해봤습니다. 현재 리오링크 E 원 시리즈는 E 원이라는 제품이 있고 E 원 프로, E 원 줌 이렇게 세 가지 제품으로 어, 나눠져 있고요. E 원 줌이 가장 최근에 나온 제품입니다. 그래서 E 원 제품은 아주 오래된 제품이기 때문에 기능의 차이가 좀 날 수밖에 없으니까 구매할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Yongyi 아이티였습니다.